No PPL. 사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이제
성수동에서 이거 있잖아. 우리 촉촉하게 입술이 건조할 때. 지금 경훈이가 나한테 귓속말로 한 얘기는 아까 준 선물 다시 좀 갖다 줘. 와. 야, 아까 준 거.
샴페인 잔을 이렇게 딱 마시는 로브 가운이에요.
로브 가운.
자, 우리 김지현 씨 것도 빼도록 하겠습니다.
서로의 목소리 담으라고 마이크.
안타깝네.
자, 이렇게 해서 뭐 저희가 의도한 건 아니지만 우리 아역 멤버들만 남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잘 먹는 장인을
와,
콩을 먼저 낚아주시고
앞에 거 뭐야? 과일 세트. 과일 세트. 오빠 TV TV TV.
저거 너무 뭉치는 거 아니에요?
이대로는 과일 세트인데. 과일 세트! 과일 세트!
야, 과일 내가 올려라.
과일 세트에 내가 올리고 싶다. 과일 세트를
제발, 제발, 제발 김희철, 김희철.
맞다. 노려 노려.
자, 어떤 사람일까요? 공개해주세요! 공개해주세요!
안주까지 챙겨주네.
민경훈 씨가 함께할 과일 세트에 걸린 게임은 무엇일까요? 바로 지하철역 퀴즈.
2호선이면 좋겠다. 근데 지하철, 2호선이면 내가 자신 있는데 어렸을 때. 본인이 잘 자신 있다 그러면 본인이 적극적으로 나서면 되겠네.
맞습니다. 누가
직접 하는 게 그래. 이거는 제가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우리 이상민 씨가 어렸을 때 사셨던 신촌역이 혹시 몇 호선이십니까?
2호선이죠.
2호선을 준비했습니다. 2호선 중에 5곳을 비워놨습니다. 제한 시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민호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순서대로 10개 만들기 2탄을 제작할 거예요. 2탄은 순서대로 클라우드 슬라임 만들기입니다. 1번에서 시작해서 7번까지 갈 겁니다. 물을 담는다.
5개 이상 맞추시면 성공.
한 스푼,
자, 물건 20개를 공개합니다. 우산도 있고요. 목걸이도 있고요. 고무장갑, 파리채.
스노우 파우더를 넣는다.
자,
세 스푼,
1번.
물 8스푼을 넣는다. 한 스푼,
됐어. 뒤에서 잡아야 돼.
됐어.
2스푼,
됐어.
그래.
이거지.
그래.
이거지.
자, 정답은요?
3스푼,
이미 진작에 맞췄는데.
자, 다음.
4스푼,
저는 이제 우리 상미 오빠를 제가 감히 전 진짜
네.
5스푼,
존경하는데.
아, 그래서 존경하는 의미로 이 물건을 골랐는데.
네네. 그래. 너무 진짜 존경하는데 이래도 되나 모르겠습니다.
자, 하나.
7스푼,
너무 알아야 돼, 이거는.
간질간질해줘.
자, 정답 얘기해 주세요.
8스푼.
순두부?
물풀 13스푼 넣는다.
세 개만 부러뜨릴게. 세 개만 부러뜨릴게.
4스푼,
정확하게 일부러 복숭아
5스푼, 6스푼,
아, 이게 휘었단 말이야.
그렇지.
7스푼,
정답은요? 하나, 둘, 셋.
6스푼, 8스푼, 9스푼,
뭐 하시는 거예요? 정답은요?
10스푼, 11스푼,
전기 콘센트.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
2스푼,
오, 오.
3스푼.
힌트.
끝.
자,
섞어줄게요.
네. 자, 이런 소리가 나야지.
물풀물 완성.
뭐야 이거?
리뉴를 넣는다.
운명처럼 서장훈 나온다. 서장훈. 일단은 센터 쪽을 노리겠습니다. 서장훈.
자, 이렇게 기포 가득한 슬라임이 되었습니다.
때문에 결혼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뭐 과한 건
7번 볼륨 파우더와 만든 슬라임 섞는다.
알겠습니다.
영상 편지 한번.
볼륨 파우더
우선 저기 본의 아니게
2스푼, 1스푼, 2스푼, 3스푼,
상황이 이렇게 됐네. 뭐 하지만 뭐 제일 첫 번째로 뭐 축하하는 마음이 제일 크니까 뭐 저기
4스푼,
못 들어가는 거 아니죠, 집에?
네, 정중히 다시 한번 얘기할게.
자, 1라운드 끝났지만 사실 큰 성공이 남아있습니다.
6스푼, 7스푼,
신랑 이상민 군의 행복한 앞날을 축하하기 위해 우리 아는 형님 멤버들이 함께 축하를 준비했는데요. 자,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거 완전 클라우드가 아니.
그대가 내게 말을 했죠. 사랑은 행복한. 그래서 다시는 사랑하는 아내에게 실수하지 않고 늘 아껴주고 사랑하길 바라고 지금까지 못했던 행복 형수님이랑 다 가져가세요.
성실한 상민이가 지혜로운 그분과 함께 행복이란 결실을 맺길 늘 바라고 응원할게. 내 동생 사랑한다.
내 애착 인형 이상민. 이번엔 부메랑처럼 돌아오지 말고 로켓처럼 형수님께 영원히 착륙해. 희철이가.
두 분 영원히.
아내는 저에게 항상 이 얘기를 하거든요.
아로나민 C 플러스. 집안일도 회사일도 프로페셔널한 당신. 하지만 피로관리는? 피로회복엔 아로나민 C 플러스. 피로는 풀고 항산화 관리까지. 약이니까 다르네. 아로나민 C 플러스.
아까 그거 이만큼 한 거 민호가 깨끗하게 엄청 잘 치워서 또 찍으라고 했어.
아빠가 청소시켰어.
새로운 가능성, 새로운 대형 SUV.
아빠 청소시킨 거 맞지?
Growing Space, The New Atlas.
청소시킨 거 아니고 원래 네가 치워야 되는 거거든. <laughs>
응. 내가 쓰고 있어.
엄마 보조.
하지 않아서 오빠 좀 많이 서운하지 않아? 오히려 저에게 아내의 결혼을 올린 것에 대해서 그것에 대한 미안함을 오히려 아내가.
여러분, 이거 똥 싸는 것처럼 나왔어요. 짠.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색의 클라우드 슬라임 완성했습니다. 섞어볼게요.
안 돌아가는데? 연락수로 끝내세요. 가볍게 뿌리고 헹구면 물때 찌든 때 제거는 쉽게.
여러분 안녕.
살균.